으흠, 으흠. 배때지라니요. 아니, 아! 공프로, 안, 안녕. <laughs> 안녕, 보셨나? 아니, 죽으란 게 아니라 약간 긴장이 되는 것 같아요. 방송을 할 때도 목소리가 떨린 적이 없는데 약간 그 모시기가 있네. 나 나간다. 어. 안, 안녕? 보셨나? 응예, 올라간다. 이야. 이야. 안녕, 보셨나? 어떤 식으로 이벤트를 하나하나씩 진행할까 고민을 하다가 시작을 초치비 프로로 하기로 했어요. 초치비 프로로 잠깐 있다가 다시 돌아가서 커다란 프로짱이 될 거라고. 집이 프로보다 어려졌다. 초치비니깐요. 아, 그거 알아? 프로짱 되게 빠르게 옷 벗고 입을 수 있다. 하나, 둘, 셋, 뿅! <laughs> 프로짱 세상에서 제일 빨리 옷을 갈아입을 수 있어. 하나, 둘, 셋, 뿅! <laughs> 그리고 뭘 보여줄 수 있었던가 한 번만 더 복귀시켜줄게. 자, 하트. 김포션 전치지 말고 한꺼번에 보내, 이 자식. 에잉, 김포션 우엥. 탐욕에 찌든 얼굴이고요. 다시 한번 환복술이에요. 그놈 참 맛있게 생겼구나, 케이크야. 와구와구. 으흠, 으흠. 배때지라니요. 아니, 아! 아니, 이거를 나중에 시크릿으로 하려고 했는데, 아이, 아파! 아프다고! 아프다고! <laughs> 나중에 적당한 타이밍에 보여주려고 숨겨놨더니. 모촌 치즈 리액션은 원래 메롱이었는데 때리는 걸 할 수 있게. 아, 아프다니까! 아니 왜 자꾸 커다란 거 나타나. 이씨. 포션이가 알아채버렸어. 알려줄 생각이 당장 없었는데 방송 말미에나 알려주려고 했더니 이거를 눈치챈다고? 예, 맞아요. 방송 생일빵이었다. 아! 아프다고! 그, 아니 사람이 말을 하는데 때리면 어떡해. 해. 아! 아니 아프다고. 아니 왜 안 떨어져? 떨어지란 말이야. 떨어지라고. 왜 안 떨어져? 야, 아야 아파라. 이 진짜 사람이 말을 할 때 때리지 말라고 했잖아요. 이야, 우이, 우이. 그러면은 이제 푸르장이 커질 때가 됐군요. 커진 푸르로 다시 오겠습니다. 마떼떼 마떼. 응.